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엄마 사랑해요. <laughs> 이렇게 했어.
안녕하세요. 권향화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유튜브에 해주신 질문들에 대해서 좀 답을 드리려고 해요. 네, 지아한님, 한지아님이신 것 같아요. 꿈나라 수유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주시면 좋겠어요. 아기를 배불려서 재워 통잠에 좋다는 긍정적인 의견과 자연스러운 수면에 방해가 되는 비인격적인 수유라는 부정적인 의견이 있던데 뭐가 맞는 걸까요? <laughs> 네, 이거 엄마들이 굉장히 많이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근데 굉장히 질문을 잘해주셨어요. 네, 제가 대답하기 되게 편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가 꿈나라 수유라는 것은 무엇인지 한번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꿈나라 수유란 우리 아기들이 잠을 자는 동안에 엄마가 먹여주는 것을 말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꿈나라 수유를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육아에 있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이론이 있고 서로 얘기가 많이 달라요. 그리고 이렇게 육아법에는 그 나라의 전통과 역사와 문화가 녹아 있어요. 그래서 해외에서는 꿈나라 수유를 하지 말아라고 얘기를 많이 하지만 또 우리나라 정서에서는 아기가 새벽에 일어나서 배가 고프면 먹여주는 것을 부모들이 더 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엄마들이 어떤 육아법이 옳다 아니다 이것을 보기 이전에 우리 아이가 배가 고파 그러면 먹여주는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 밤중에 어떤 시간대에 무조건 일어나요. 그리고 먹여주기 전엔 자지 않아요. 그러면 엄마들은 아, 이거 새벽에 먹으면 안 돼 이러면서 그 배고파하는 아기랑 버티시는 그런 시간을 막 한두 시간 더 연장해서 이렇게 하시곤 하시는데, 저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먹는 주체는 아기이기 때문에 아기가 배고프면 먹어줘야 돼요. 그러면 꿈나라 수유의 긍정적인 의견과 부정적인 의견이 왜 갈릴까요? <laughs> 네, 우선 제가 꿈나라 수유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꿈나라 수유가 필요한 기간이 있고 또 필요치 않는 기간이 있어요. 아기들의 어떤 성장이 이렇게 쭉 성장하면은 초반에는 꿈나라 수유가 좀 잘 활용되어야 되고, 어느 정도 순간에는 꿈나라 수유가 필요한 아이들만 해야 되고, 그리고 더 크면 꿈나라 수유를 되도록 하지 않는 것이 더 좋은 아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단순히 꿈나라 수유는 인격적이다, 비인격적이다 이렇게 딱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생후 한 달까지, 약 30일까지는 아기의 생존 본능이 굉장히 활발할 때예요. 아기가 먹고 살아남겠다는 어떤 그 반사 행동이 굉장히 활발할 때예요. 그래서 흡입 반사, 입 근처에 오는 거 다 빨려고 이렇게 가죠. 그리고 또 어때요? 빨기 반사, 뭔가가 빨고 싶어서 계속 뭔가를 먹으려고 하는 반사가 가장 강렬할 때가 생후 한 달까지고, 넓은 의미에서 보면은 만 2개월, 60일까지가 가장 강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아기들이 이렇게 반사 행동이 강한 것, 바로 생존 본능, 아까 말씀드렸던 생존 본능이 있을 때는요, 아기가 정말 잘 먹어줘야 되는 기간이기 때문에 아기에게 그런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기가 생후 2달까지, 60일까지 정말 잘 먹고 잘 커서 그 다음에 아기의 발달 과제들을 하나씩 이뤄가는 겁니다. 그러면 엄마들 생후 2달, 만 2달이 되면 그 다음에 우리가 수면교육을 보통 하죠. 네, 수면교육은 오늘 다루지 않을 거예요. <laughs> 생후 한 달부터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생후 한 달까지는 아기가 3시간 이상 수면하는 것을 무조건 깨워서 먹이세요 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특히 산후조리원을 퇴원할 때, 특히 잠이 많은 아기를 둔 부모에게 선생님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기가 자도 3시간 지나면 꼭 먹여줘요. 탈수일 수 있으니까 꼭 먹여줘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사실 탈수 증상이라고 좀 과도한 표현을 하셨지만 그때는 푹 자는 게 아기의 일일 총 섭취량을 떨어뜨리고 아기의 성장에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3시간, 늦어도 3시간에 한 번은 밤중에 깨워서 아기가 잠을 자고 있더라도 흡입 반사가 강할 때니까 젖병이나 유두를 입에 넣어주면 아기가 쫙 먹습니다. 그래서 생후 한 달까지는 꿈나라 수유든 어떤 수유든 꾸준히 아기가 깨어있을 때 먹으면 너무 좋지만 밤중에 아기가 눈을 뜨지 않고 먹어도 잘 먹여줘야 되는 기간이어서 이때는 아기의 인격 이런 것보다도, 물론 인격적인 수유를 해야 돼요. 아기에게 인격적으로 잘 이렇게 아기를 다뤄주고 스킨십 해주면서 부드럽게 데려와서 해줘야 되지만, 아기의 잠을 아기가 한 달밖에 안 된 아기가 밤에 7시간, 8시간을 잔다고 내버려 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잘 먹여주셔야 아기가 그 다음 성장 발달을 제대로 할 수가 있어요. 또 이때는 아기의 백구레가 잘 형성되는 시기라 아기에게 잘 먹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면 우리가 생후 30일부터 60일, 그러니까 만 1개월 차 아기들에게는 어떻게 하느냐. 자, 우리가 30일까지 잘 먹여서 아기의 체중 성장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러면 30일부터 60일 사이에는 아기가 밤중에 4시간 정도 자는 것을 엄마들이 좀 지켜봐 주셔도 돼요. 그리고 50일이 지난 아기들은요, 보통 하루에 밤중에 자정 이후 시간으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깊이 잘 수 있습니다. 네, 우리 아기들은요, 이 뇌가 미숙해요. 아직 태어나서 3개월에 미숙한 뇌를 가지고 100일 근처에 성숙한, 성장한 뇌로 발달하거든요. 그러면 아기의 이 뇌에는, 네, 미성숙한 뇌에는, 네, 수면 호르몬이 배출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어른들은요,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 호르몬이 잘 배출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시간이 되면 졸리고 그 시간에 수면을 취했을 때 푹 잘 수 있지만 아기들은요, 멜라토닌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수면 호르몬이 없는 상태로 생후 3개월까지 지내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생후 3개월 때까지 아기는 무엇으로 자느냐? 포만감으로 잡니다. 포만감으로 자는 아이들의 경우에는 꼭 꿈나라 수유를 해주셔야 아기의 수면이 잘 이어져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생후 3개월까지는 아기가 포만감으로 자니까 그 포만감을 잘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꿈나라 수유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아기가 밤중에 배고파서 깨는 경우에는 꼭 먹여주시고, 또 아기가 먹이지 않고 잘 자길래 내버려 뒀더니 계속해서 시간마다 깬다 하는 경우에는 포만감이 부족해서 수면을 잘 취하지 못하는 거니까 엄마가 깬 아이를 먹여서 다시 재우려면 힘들 때 꿈나라 수유를 적절히 활용하셔서 아기의 수면을 이어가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생후 60일에서 90일 사이에도요, 아기들 중에서는 뇌가 빠르게 성장한 친구들이 한 4시간, 5시간, 길게는 6시간까지 잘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여러 이제 엄마들의 육아 채널에 우리 아이가 40일에 9시간을 잤어요, 막 이런 동영상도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제가 제목만 봤어요. 시청해 볼 수는 없었어요. 바빠서. 근데 참 걱정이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아기들이 하루 총량이 있어요. 근데 낮 동안에 다량을 잘 먹어서 하루에 자기 체중 대비 섭취량을 제대로 낮 동안에 다 먹은 아이들은 밤에 길게 자도 내버려 두셔도 됩니다. 그런데 아기가 하루 총량이 얼마 되지 않는데 밤에 길게 자는 것을 내버려 뒀다가는 체중 성장이 더디게 되고, 체중 성장이 더디면 다른 성장 발달 과제들도 잘 뒤따라서 빠르게 성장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적절하게 성장하지 못해요. 그래서 제가 엄마들에게 아기를 밤중에 먹여야 돼요, 말아야 돼요 이런 질문을 받을 때는 아기 하루에 얼마 먹어요 하고 꼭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낮 동안에 아기가 자신의 낮 동안이라고 보긴 그렇지만 하여튼 아침부터 자정 전에 아기가 자기의 섭취량을 다 섭취한 경우에 체중 대비 먹는 양은 다른 동영상에 있으니 여기 띄워드릴 테니까 그것을 보고 계산해 보세요. 그래서 다 먹은 경우에는 밤중에 길게 자는 것을 편안하게 지켜보셔도 되지만 낮 동안에 자신의 정량을 다 못 먹은 경우에 너무 잠을 길게 우리 애기가 잔다. 그러면 자정 전에 한 번은 꿈나라 수유를 해주셔서 하루 총량을 맞춰서 아기가 자신의 체중 성장을 정상대로 이뤄나갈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후 3개월까지는 보통 이제 정신적인 도약기랑 신체적인 도약기가 겹칩니다. 그러나 이제 생후 3개월 이후에는 정신적인 도약기가 신체적인 성장 급등기보다 더 자주 오곤 해요. 그래서 이런 아기의 원더윅스 기간, 정신적인 도약 원더윅스 기간마다 아기가 굉장히 엄마한테 매달리고 더 잦은 수유를 하고 갑자기 안 하던 밤중 수유를 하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전문가든 또 어떤 육아 채널이든 어떤 책이든 도서든 육아법을 소개할 때 이거는 안 된다, 이거는 하지 마라 했을 때라도 엄마들이 그것을 잘 보고 아, 하지 않아야 되는 거는 인지를 하지만 아기를 보고 아기가 지금 당장 배고프다 하는 경우에는 엄마들이 그런 원더윅스 기간에는 아기한테 좀 더 부드럽게 다가가지고 좀 한 번 더 먹여주고 그래서 아기가 편안하게 다시 잠들 수 있도록 해주고 요런 것들을 좀 융통성 있게 하시길 바래요. 이제 아기가 어떤 시간에 정기적으로 막 깨요. 그러면 아기는 사실 그 시간에 되면은 배가 고파서 깰 수 있거든요. 그런데 엄마들이 이런 경우에 그냥 <laughs> 네, 원래 먹는 시간이 아니야. 근데 이건 엄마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사실 아기는 원더윅스 기간이고 또 엄마를 더 엄마 품에도 안기고 싶고 또 어떨 때는 신체적으로 또 성장하느라 좀 더 열량이 필요하고 영양이 필요한 순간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기의 신체 신호를 너무 무시한 채 육아법에만 집중해서 아기를 키우다 보면은 아기랑 사이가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사이가 안 좋아진다는 것은 아이가 엄마의 어떤 육아법을 잘 따라주지 않는다는 걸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엄마들이 아기를 키우는 동안 모든 육아와 이론들을 다 공부를 하시지만 아기와 사이가 좋은 애착 관계 속에서 하나하나 진행하시는 거지 아기의 신체적인 어떤 신호를 막 무시하시면서 막 이렇게 나가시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뭐 수면 교육을 하거나 뭘 하거나 할 때도 꾸준히 할 수 있는 계획을 잡아서 나가야지 하루 해보고 안 되네? 이틀 해보고 안 되네? 일주일 해봤는데 전혀 안 되네? 이런 식으로 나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애기한테 서서히 다가가는 거예요. 어떤 책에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해봐라 했으면 내가 오늘 갑자기 그걸 시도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리고 아기가 90일 이후에가 되면은 이제 밤잠이 긴 아이들은 7시간, 8시간이 되기도 하지만 보통 5시간, 6시간, 그래서 한 달에 1시간씩 점점 늘어나면서 아기가 이렇게 수면을 좀 길게 길게 잡아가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엄마들에게 아기가 배고파서 계속 깨는 것 같으면 그냥 꿈나라 수유를 계속 지속을 하시라고, 그리고 아기가 더 푹 잘 수 있는 환경을 차라리 만들어주는 게 수면 교육에 더 이롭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아기가 아까 엄마가 질문하셨던 부정적인 의견, 아기는 먹을 생각이 없고 낮 동안에 총량을 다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부모가 그것을 인지하지 못해서 아기가 체중 대비 잘 먹고 있는 걸 인지하지 못해서 계속 밤중에 애기한테 젖병을 꽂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유두를 계속 밀어넣는 분들이 있는데, 아기가 먹기 싫어하는데 계속 먹이려는 잠자는 동안의 시도는 아기의 수면을 방해하는 시도이기 때문에 낮 동안에 적정량을 잘 먹었는지를 먼저 확인해 보셔서 엄마가 우리 애기가 좀 덜 먹은 것 같아 이런 이유로 계속 먹이는 것은 별로 저도 좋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특히 아기의 생후 3개월 이후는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엄마들이 이런 부분을 잘 구분을 해서 판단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이제 둘째 경우에는요, 저희 집 둘째는 4kg에 <laughs> 태어났어요. 키도 55cm 거구였어요. 근데 이 아이는 배꾸레가 굉장히 커서 한 번에 많이 먹는 아기여서 저희 이제 둘째 같은 경우에는 밤중 수유를 일찌감치 제가 꿈나라 수유도 하지 않고 일찌감치 끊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일찌감치라는 게 이유식을 시작하고 나서 자정쯤 수유를 서서히 양을 줄여가면서 없앴어요. 이유식을 잘 먹기 시작할 때부터. 네, 그런데 셋째는 남자아이였고 2.5kg여서 <laughs> 네, 우리가 체중 백분위수를 보면은 3%이었어요. 3%에 해당됐어요. 키도 45cm밖에 안 돼서 너무너무 작게 태어났어요. 그래서 그 아이의 경우에는 제가 약 18개월까지 <laughs> 네, 저는 이제 아이에 따라 좀 다르게 적용하는 편이라 18개월까지 밤중 수유, 자정쯤에 분유 한 통을 제가 이렇게 먹였던 것 같아요. 그 아이가 좀 너무 체구가 작다 보니까 제가 이게 좀 끌어올리고 싶었어요, 체중을. 사실 그렇잖아요. 부모 마음이 내가 사내 아이를 낳았는데 너무 체구가 작고 왜소하게 큰다면 그거 좋아할 부모가 어딨어요. 제 마음도 그랬어요. 특히 둘째는 너무 크게 태어나서 큰 애기를 키우다가 막내를 요만한 애를 만나다 보니까 제가 마음이 좀 아린 거예요. 엄마가 나이 들어서 임신 중독증이 와서 네가 못 컸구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또 제가 그때 임신성 당뇨도 막 정말 간당간당한 막 수치여서 또 식사도 또 되게 조절해서 했었기 때문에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아이가 꾸준히 성장할 수 있도록 이제 이유식도 잘 먹이고, 그리고 이제 적절한 타이밍에 시간 대비 아기가 조금 배가 약간 고플 시간이다 그러면 간식도 주고 하면서, 네, 자정 전 한 11시 반쯤, 네, 이때 제가 분유 한 통을 꼭 주고, 네, 18개월까지, 네, 그렇게 하면서 16개월에서 18개월 사이에서는 점점점 양을 줄여가면서 나중에는 물 한 모금 먹는 걸로 바꿔가면서 갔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 막내는, 네, 이제 7월이 되면, 지금 5월이니까요. 7월이 되면 만 5돌이에요. 만 5돌이고 이제 얼마 전에 영유아 건강검진을 했을 때는, 네, 키와 체중이 모두 85%일로 점핑이 됐죠. 그걸 한 번에 점핑한 게 아니에요. 그냥 꾸준히 잘 먹여왔고 이제 좋은 영양식을 제가 꾸준히 주면서, 네, 마지막 티끌모아 태산 한 숟가락의 힘, 한 숟가락만 더 먹자 하면서 이제 막 예뻐해주면서 먹여가지고 먹는 즐거움 주고 또 잘 먹으면 막 칭찬해주고 하면서, 네, 지금은 이제 이렇게 키워놨습니다. <laughs> 네, 또 작은 아기를 키우는 엄마들은 꿈나라 수유를 이렇게 저처럼 좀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기가 먹어주는 게 참 고맙죠. 또 안 먹는 기간에 너무 안 먹잖아요. 그러니까 아기가 조금이라도 먹어준다면 50cc밖에 안 먹으니 나는 안 먹이겠다, 겨우 30cc밖에 안 먹는데 안 먹이겠다, 이런 엄마들이 계시는데 저는 그런 타입은 사실 아니에요. 티끌모아 태산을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laughs> 네, 애기한테 적절히 먹여주시면서 아기의 총량이 원래 총량이 700이 돼야 되는데 650밖에 안 돼서 50ml가 모자르고 체중이 약간 미달이네, 뭐 이런 마음이 드신다면 꿈나라 수유를 3개월 이전에는 적절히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엄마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전달되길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엄마들 가슴에, 네, 다가가길 바랍니다. 축복하고, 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